220mm의 넓은 투입폭으로 1회 최대 15매까지 강력하게 세단합니다. 꽃가루형의 작은 세단칩으로 문서의 내용이 알아볼 수 없도록 세단되어 개인정보 유출 걱정을 덜어드립니다. 문서는 물론 CD와 카드까지 완벽하게 세단합니다. 버튼식 조작부로 간단하게 세단 작업을 할 수 있고 역회전 기능을 이용하면 세단 중인 문서를 되돌려 빼낼 수 있습니다. 55dB의 저소음 모터를 장착하여 다른 업무에 방해되지 않고 세단할 수 있습니다. 이동식 바퀴가 있어 이동 시 편리합니다. 투명창이 있는 서랍식 파지함으로 세단물의 확인이 쉽고 간편하게 비울 수 있습니다. 전원을 켜고 세단할 문서를 투입구에 넣으면 문서를 감지하여 자동으로 세단합니다. 세단 중 역회전 버튼을 누르면 세단 중인 문서를 되돌려 빼낼 수 있습니다. 현대오피스는 본사 자체에 철저한 AS센터를 운영하고 있으며 품질 경영 인증 기업입니다. 전국을 1일 생활권으로 통합한 현대오피스는 기계화 및 자동화 시설을 갖추고 배송 포장 과정을 CCTV로 촬영하여 제품의 누락이나 오배송을 원천 차단해 고객님의 안심구매를 보장합니다.